안녕하세요. 양양이 그림책방입니다. 오늘 가지고 온 책은 흰 눈이라는 그림책이에요. 눈에 관한 책이냐고요? 눈과 꽃 그리고 할머니에 관한 책입니다. 고광규시 주리 그림입니다. 할머니가 보고 싶을 때, 엄마의 하얀 머리카락이 그리울 때, 내 머리카락에 흰머리가 드문드문 날 때 한번 읽어보시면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림책입니다. 겨울에 다 내리지 못한 눈은 매화나무까지 않고 그래도 남은 눈은 벗가지 않는다. 처음엔 매화꽃, 그 다음에는 벚나무꽃, 이렇게 겨울에 피는 꽃, 봄에 피는 꽃 하면서 시간을 알려주고 있어요. 저는 이 진행 방식이 굉장히 아름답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했던 거는요, 할머니들 편하게 입어서 좋아하시는 몸빼 바지가 이 무늬가 너무 정겨운 것 같습니다. 계절별로 꽃을 설명해 주는데 꽃그림이 너무 아름다워요. 엄마랑 할머니는 그래서 꽃과 사진을 찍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소장하면서 꽃그림이 보고 싶을 때마다 보고 싶은 책입니다. 여러 가지 아름다운 하얀색 꽃들이 많이 나와요. 할머니 몸빼 바지도 계속 나오는데요. 저는 이 할머니 바지가 어, 할머니 냄새가 나는 것 같았어요. 이 뒤꿈치 없는 신발도 너무 편해 보이고요. 밥상에도 꽃그림이 예쁜 접었다 폈다 하는 우리가 흔히 아는 밥상인데요. 저는 주걱에 붙은 하얀 밥알도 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할머니 꽃 나무 가지인 줄만 알고 섬긴 머리에 가만히 앉는다. 할머니 머리에도 꽃이 피었네요. 이렇게 아름답게 꽃으로 할머니의 머리카락을 표현했다는 게 너무 새롭다고 생각했습니다. 우리나라 말 중에 머리가 새하얗게 되면 머리에 서리가 내렸다, 서리꽃이 피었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. 몸빼 바지에 할머니가 그리운 날에는 이 책을 읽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염색약을 좀 발라볼까 하는데 귀찮으시다면 오늘 내 머리에 예쁘게 꽃이 피었네 하고 자신에게 한번 웃어주고 편안하게 꽃구경 산책을 한번 다녀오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. 그럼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냐옹.